여기 중후한 자태로 커피를 마시고 있는 남자가 있는데 그는 전직 홍콩 영화계의 전설인 양가휘였고 지금은 범죄 조직의 리더 전설의 칼잡이 섀도우입니다. 오늘도 임무를 위해 호텔에 잠입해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이 팀의 특기는 완벽한 변장 기술인데 시시각각 옷과 가면 가발을 사용해 깜짝같이 변장했고 이는 경찰의 에이아이 안면감시 시스템을 무력화시켰고 이 모든 걸 뒤에서 지휘하는 것이 리더 섀도우였죠. 오늘도 성공적으로 임무 완수 후 퇴장하는 조직에게 계속 당할 수밖에 없는 경찰은 은퇴한 전설의 범죄 전문가이자 전직 스타 배우였던 성룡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성룡은 에이아이 감시 시스템 때문에 없어진 감시반을 다시 뽑아서 현장에 투입시키는데 그 중에서 여경찰에게 섀도우를 직접 미행해서 그의 주거지를 찾아내는 임무를 줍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장을 보는 섀도우는 좀 전부터 젊은 여자가 자기 주변을 맴돌고 있는 걸 눈치챘고 그 여자가 지금 앉아서 귀를 만지는 수상한 행동을 하는 걸 보고 의심하게 됩니다. 이 전체 모습을 원격으로 보고 있는 성룡은 재빨리 감시요원에게 카메라 움직임을 멈추라고 신호를 보냈죠. 섀도우를 계속 미행하던 중 아파트로 들어가는 걸 보고 그의 주거지를 알아내기 위해 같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여자. 시장에서 본 여성이라는 걸 눈치챈 섀도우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여자를 처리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실행하려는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다시 열리고 성룡이 들어옵니다. 그는 재빨리 여자의 귀에서 도청 장치를 빼냈고 화난 아버지인 척하며 연기를 했는데 다행히 그 연기가 통하는 것 같았고 카메라가 숨겨져 있는 사과를 먹는 척하며 섀도우의 얼굴을 촬영해 경찰에게 보내주기도 했죠. 부녀지간 행세를 한 두 사람은 어느 집이든 들어가야 했고 성룡은 뒤돌아보지 말라고 말했는데 이는 섀도우가 끝까지 이들을 지켜볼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결국 둘은 아파트로 들어갔는데 이건 무단주택 침입이었지만 집주인에게 월세를 두 배로 주기로 하고 이곳을 사무실로 꾸몄어요. 이 와중에 성룡은 역시 베테랑답게 사과 카메라를 엘리베이터 바닥에 흘려 섀도우가 몇 층에서 내리는지 알아냈죠. 며칠 후 이 둘은 시장에서 다시 마주치는데 섀도우는 이것저것 물어보며 성룡을 테스트했고 성룡은 자기가 요리를 잘한다며 섀도우를 집으로 초대했는데 섀도우도 성룡의 집을 점검하고 싶어서 수락했어요. 집으로 들어가자 섀도우는 이것저것 만져보며 먼지가 얼마나 쌓였나 확인했는데 그들이 실제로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검증하는 방법이었죠. 성룡은 섀도우가 더 이상 집 점검을 못하도록 주방으로 불러서 요리를 해달라고 요청했고 요리를 만들어 셋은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성룡과 양가휘의 심리싸움과 액션 그리고 결말이 궁금하신 분은 영화 폭풍추영 추천합니다.